매일매일 늘 그렇듯이 싸우지만 해마다 콜라 한 모금에 싸우지만 그래도 행복해. 너한테 안 좋은 일이 생겨도 신경을 써. 그래도 너가 정말 우울하다면 집으로 와. 내가 옆에 있어줄게.
반장이 시분을 좋아한다고?
아직 확실한 건 아니에요.
완전 진지한 성격인 그 반장이 말도 안 되는 소리.
그런가? 좋아하는 사람의 얼굴을 부끄러워서 제대로 못 보는 느낌. 조금은 이해할 수 있다고 해야 하나.
그렇구나. 시묘도 그래?
잘 모르겠어요. 실제로 남자들은 둔감하니까요. 눈앞에 여자의 기분을 눈치채지 못하거나 그러죠.
<laughs> 그러네. 시분은 옷 입어놓고 옷을 찾을 정도로 둔감하니까. <laughs>
좋은 시도였어.
뭐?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!
아니, 의외로 맞다니까.
시묘가 한 말 알 것 같아.
만에 하나 그렇다 치더라도 상대는 그 반장이라고. 엄청 진지하고 표정도 없이 피도 흐르지 않는 로봇 같은 여자야. 나랑 어울릴 거라고 생각하는 거냐?
전혀 안 어울려.
그렇지!
근데 그게 더 재밌어!
나를 장난감 취급하는 거냐!
그래도 시분 안경을 벗으면 초미인이라면 어쩔 거야?
<laughs> 뭐냐, 그 약속된 듯한 전개는. <laughs>
제한 시간은 40분이에요. 아직 문제는 보지 마세요.
왜 반장이 감독하는 거야?
선생님께서 바쁘셔서 제가 대신 왔어요. 그럼 시작해주세요.
두꺼운 안경이나 써놓군.
반장 얼굴 확인해봐.
왜 내가?
그야 재밌으니까.
말해두지만 난 하나도 관심 없어.
시험 중엔 조용히 해주세요.
어. 왜 그래?
눈에 먼지가. 시간 5분 남았어요.
시분, 어제 어땠어?
반장의 얼굴 봤어?
그런 거 못 봤어.